자, 이렇게 해서 또 어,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어, 세력이 엄청나게 좋은 산더덕입니다. 지금 육백오십 정도 고도나 칠백 고도 정도의 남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더덕은 동서남북을 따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지야, 시방 보세요. 그렇죠? 어, 주렁주렁입니다. 여 밑에까지. 여 지금 저 바위 위에가 있습니다. 자, 궁금한데요. 자, 그렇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자, 그렇죠? 자, 순이 어, 두 개 나오는 산더덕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그렇죠? 어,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 자, 아우, 안 빠집니다. 자, 순이 두 개나 올리고 있는 산더덕. 자, 이런 모습은 세력이 어, 나이가 좀 많이 묵어야 어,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자, 또 주변 열심히 보겠습니다.